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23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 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아멘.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고자 한다는 그런 관계를 듣고 나서 사도 바울을 가이사랴로 보내려고 합니다. 가이사랴에는 벨릭스라는 총독이 있었습니다. 그 총독에게 보내서 그곳에서 신문을 받게 합니다. 천부장이 사도 바울을 보낼 때 그냥 혼자 보내지 않고 그 천부장이 데리고 있던 그 수하의 반 정도를 떼어서 사도 바울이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합니다. 그것도 밤 9시에 500명 정도가 되는 그런 병사들이 사도 바울을 지켜주면서 안전하게 가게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천부장이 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은 죽거나 아니면 결박을 당할 만한 그런 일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총독에게 편지를 같이 보냅니다. 유대인들은 오히려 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로마 사람들이 이 사도 바울을 지켜서 목적지로 가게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희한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라면 그래도 사도 바울을 더 보호해주고 감싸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들은 오히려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그에 반대에 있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로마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보호하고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는 모든 세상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들과 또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이끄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로마 사람들에 이끌려서 보호받으며 또 목적지까지 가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운 문제들을 만나고 어떤 절벽 같은 곳에 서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저도 좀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라는 그런 마음들이 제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에는 제한이 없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과 모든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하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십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만 그 사람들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계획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처럼 로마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도 바울을 옮기는 계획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뜻하지 않는 도움을 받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전혀 상상조차 못했던 그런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벌어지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돼요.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해서 이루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라요. 그래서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를 만나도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들, 이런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다라는 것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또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또 하나님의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모든 상황을 통해서요. 모든 계획을 이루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주 은혜임을 이란 찬양입니다. 이 찬양 함께 나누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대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대로 이끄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떠한 상황을 만나든지 하나님, 우리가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좌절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두려운 마음 갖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담대한 마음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의 이끌림 바 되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